혹시 저희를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으니까 저희 한 명씩 오랜만에 또 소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오마이걸의 재간 등일인 목컬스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마이걸 유빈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마이걸 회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마이 oh 유아입니다 yeah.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마이 oh 미미입니다 와 <laughs> 오늘 분위기 좋은데요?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네 오늘 이제 서구 아트 페스티벌에 함께하게 돼서 너무너무 즐겁고요 다음 곡으로 들려드릴 곡은 돌핀이라는 곡이에요 여러분 혹시 와. 같이 따라 불러주실 수 있을까요? 똥을 보라를 일으켜 그러면 바로 돌핀 들려드리겠습니다. 네. 오마이걸, 사랑해! 누구세요, 사랑해! 나가서 한번쭉 인사를 좀부단해볼까요 네, 안녕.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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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연이가이쁘 여러분 음, 즐거우시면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아유, 너무나다 굉장히 아, 좋습니다. 아, 여기 이렇게 잔디에 앉아서도 볼수 있어서 되게 좋네요. 아, 여러분, 과자쿤 하세요? 예, 약간 잔기맛이라 어, 그니까요. 저희가 다음으로 들려드릴 곡은 약간 위로의 곡이에요. 저희의 최근 활동곡인데. 혹시 아시는 분? 뭐요? 뭘까요? 클래식 파이드! 아, 대박. 너무 좋네요. 고마워요. 클래식 파이드 설명해줄 사람 멤버 중에. 언니. 네. <laughs> 라이드는 저희가 건네는 위로의 곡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혹시 힘드시고 지친 일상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는 마음으로 준비했으니까요. 가사를 잘 곱씹어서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무도 참 예쁘니까 예쁘게 봐주세요. 여기 조금 떠나가지고 아, 뒤에 사는게 네. 어때요? 안무들 네, 네, 좋아요, 좋아요. 한번 네, 봐요. 저희가 이렇게 여기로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웃음> <웃음> 여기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들어주세요. 痛い Stay. Never Trump. At turned end of today, we get past that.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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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지고 감사해요. 이렇게 방전이 응원봉도 또 이렇게 들고 계셔주신 분도 계시고, <laughs> 네, 그리고 승로관도 이렇게 들고 있어주신 분들이 있는데 <laughs> 대전에는 미라클이 많은가봐요. 네 우선 아까보다 더 많은 분들이 모여주고 계신 것 같아요. 옆에도 정말 많은 분들이 와주셨는데 여러분 즐거우세요. <laughs> 네오오 소곱도 길어요. 그러니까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그러면 잠깐 우리가 의상 점검을 하는 타이밍을 좀 가질 텐데, 혹시 여러분 다음 곡을 듣고 싶은 곡 있으세요? 아, 불꽃놀이, 비밀정원, 오 장이가 비밀 불꽃놀이 어, 하기 좋은 대절이네요대 네. 라이얼라이어. 오랜만에 불러볼까요? 라이얼라이어. 네. 그후렴 부분에 밤새난 유... 어, 밤새난 세네 밤새난 이불를뒤착뒤착 상상에 받은 첨방 첨가 라이오 라이라이 어우, 도그데 라이오 라이라 어어 어어 아, 좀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 어, 불꽃놀이 갈까요? 네네, 네네. 우리 미미씨 랩 부분 갈까요? 하하 아, 가겠습니다. 우리의 자랑이니까 랩 부분 가겠습니다. 잘하겠습니다 자신이 잃은 우연은 없을거라 오늘 새기든 말했지 이것라 예! 들려봐봐 돌아가도 결국 제자리잖아 아! 바보 봐포 뻔한데 아! 가만히 있어게 아! 내 눈이 부시게 파! 작! 디스어필! 네 어머어머 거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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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있는 불꽃놀이 있으니까 혹시나 오늘 처음 들으시는 분들은 집에 가서 한번 밤하늘을 보시면서 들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네네 좋습니다 아네 어, 그러면 안 나온 곡 있잖아요 저희. 뭐요? 살짝 어? 설레소나 어. 저희가 마지막 곡으로 살짝 설레소를 준비했어요 오! 오! 여러분 준비되셨어요? 예! 연습 한번 해보고 갈까요? 예! 살짝 설레소나 어, 네더 크게 양해, 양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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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다시. 유아씨 한번 리드해보세요 셋넷 그까 <laughs> 갈까요? 그러면 마지막 곡 살짝 설레서 들려드리면서 오마이걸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오마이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そう。